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 강남구 역삼동 역삼 프리마빌 아파트 사십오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구팔사삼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이억 삼천만 원이며 전용면적 사십일 평에 분양면적은 사십오 평형으로 대지권 열여섯 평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십이억 삼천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이천삼백만 원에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 역삼 프리마빌 아파트 경매물건은 이 호선 역삼역과 신분당선 강남역 생활권으로 한국은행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역삼동 역삼 프리마빌은 오 층 매물로 대지권 십오 점 팔 평형에 전용면적 사십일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십이억 삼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오월 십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삼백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은 이천삼 년 구월에 사용 승인된 일 개동 십구 세대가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오 대입니다. 경매 물건은 최고층 육 층 중 오 층 전용 사십일 평형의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케이비부동산 시세는 기본 자료 부족으로 제공되지 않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육 년 이월 이십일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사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칠억 사천삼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역삼 프리마빌 아파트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분양 이십팔 평형 이 층 매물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십억 사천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평당 삼천칠백십사만 원의 가격으로 기타 평형대는 거래가 활발하지 않아 실거래가가 확인되지 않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역삼 프리마빌 아파트 분양면적 사십칠 평형의 경우 남동향 중층이 매물호가 십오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강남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구십칠 퍼센트, 매각률은 사십칠 퍼센트, 경쟁률은 오 점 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역삼동 역삼 프리마빌 아파트 전용 사십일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